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여러분 보기에 내가 여러분한테 레벨 준 거 가짜인가? 여러분끼리 해봐도 알아? 어디 인간이 인간에게 레벨을 주나? 그래 안 그래요? 내가 천사 주는 게 가짜야? 천사 빠진 사람 하루에 내 전화 수백 통을 받아. 천사 좀 넣어달라고. 그 사람들이 천사가 가짜면 왜 넣어달라고 그래? 남편한테 욕했더니 나가버렸대. 본인이 해보니까 나갔대. 그럼 그럼 가짜요? 나쁜 짓을 하면은 천사의 윤리 규정은 인간들의 윤리 규정보다 높아 안 높아? 절대적 윤리야. 상대적 윤리가 아니야. 그러면은 그게 어디 가짜요? 아, 나도 밥 먹을 수 있고 여자하고 연애할 수가 있다고 생각해봐. 그것만 보고 야 저게 연애를 했으니까 저거 신이 아니야, 신인이 아니야, 뭐 이럴 거야? 한심한 사람들. 내가 밥을 먹었으니까 야 저건 신인이 아니야. 그런 걸 분석하고 자빠졌어. 천벌이 임할 것이다. 무슨 말인지 알아요? 내가 지금은 그냥 있는 것 같지만 백궁에서 다 하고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혓바닥이 안 움직여. 어느 날 갑자기 혓바닥에 잘라내야 되는 일이 일어나. 암이 들어가지고 내 비난하는 소리 전화에다 내가 찌끄리다가 그 혓바닥에 어느 날 이상한 일이 일어나. 뜨거운 커피를 마시다 조금 뛰었는데 혓바닥이 슬슬 아프더니 의사한테 갔더니 잘라내래. 그런 벌을 받고 싶은가? 내가 줄 수 있어. 신인이 아니라는 증명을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그 얼마나 어리석어? 혓바닥만 날아가는 게 아니야. 눈알도 날아가고 온몸에 치명적인 일들이 일어나는 걸 그들은 나중에 목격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보여줄 거예요. 이해가시죠? 절대적으로 인생 전반부 오십 년은 물질을 탐하다가 보냈다 하더라도 후반부 오십 년 백 살까지는 떠나갈 채비를 해야지. 이 어리석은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후반부까지 그냥 주워 모으느라고. 그래 안 그래요? 후반부에는 하늘궁에 와서 보내는 게 가장 바람직해.
그래서 나는 앞으로 이 천사들이, 하늘궁에 온 이 천사들이 거할 장소를 하늘궁에 만들어야 돼. 크게 지어줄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아, 노후에 뭐 다 내려놓고 여기 와서 준비해야 돼. 백궁 갈 준비. 여기가 대기 장소야, 대기 장소. 세계의 메카가 되겠지만은 세계인들이 일로 몰려와서 백궁 가기 위해서 대기하는 장소예요. 이 장흥이 메카입니다. 알겠습니까? 어찌 감히 성령 주고 축복 주고 성경에 나오는 보혜사가 누구라고 나와 있는데 심지어 계감유래까지 보혜사 영의 해인 시대 온다? 어떻게 사인불인 신인출이다? 응? 사도야도 조선내다. 섬도 아니고 육지도 아닌 그 조선이라는 땅에 온다. 아니 그게 무슨 가짜로 내가 지어낸 거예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한번 봐봐. 예수가 한 말이야. 한번 들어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됐어요. 예수가 뭐라고 그래? 나를 보내신 이를 보고 믿는 자는, 그가 나를 보내신 이라는 게 나를 보내신 이가 누구야? 보혜사야. 그 자가 나중에 온다는 거야. 그 자를 보고 믿는 자는 심판에 심판을 면한다는 거야. 백궁으로 간다는 거야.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요? 아니 예수가 자기를 보낸 일을, 그게 나중에 올 텐데, 그게 보혜사인데 성령인데 그 자를 믿는 자는 나중에 어딜 안 가? 심판을 안 받고 영생을 얻고 심판을 받지 않고 그 영생을 얻는 장소가 백궁이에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바뀌어. 사망에서 생명으로. 아니 엄연히 성경에 나와 있어. 신명기 삼십칠 장 읽어봐. 십구 절. 신명기 삼십칠 장 십구 절 읽어봐. 내가 오늘은 성경을 가지고 예를 들어 주는 거예요. 아니 무슨 꼭 내가 성경이나 불경을 가지고 예를 들어 줘야 되겠어? 음, 내가 온다는 거는 다양한 데서 예언이 돼 있어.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입니다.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또 그에게 복종하라.
됐어. 그건 뭐라고 해놨어요? 어? 축복과 사망, 저주. 축복과 저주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는 거예요. 거기서 생명을 얻는 자는 극히 드물어. 그건 백궁으로 가는 자야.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말씀, 내 말을 순종하는 자, 아, 그 자는 백궁으로 가는 거예요. 생명을 얻어. 그렇지 않은 자들은 뭐예요? 저주, 사망. 어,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어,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에 분명히 나와 있고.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요한복음하고 두 개 방금 읽어봤죠? 아니, 그게 뭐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그 예수를 보낸 자가 누구겠어? 보혜사야. 보혜사가 여기 와 있는 거예요. 그 자가 여러분에게 축복도 줄 거 있고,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처럼 축복도 줄 수 있고 저주도 줄 수 있고 생명도 줄 수 있고 멸망도 줄 수 있는 거예요. 음. 내가 하는 말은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격암유록, 성경, 대장경, 내가 미륵이 온다, 뭐가 온다, 메시아가 온다, 내가 안 나와 있는 데가 있나? 그런데 사람들은 내가 평범한 인간인 줄 알고 그 사람이 뭘 하면 그걸 끝까지 평범한 인간이라고 증언하느라고 그 밤잠을 앉아가면서 그걸 변명하고 앉아있어요. 그게 거짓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내가 여러분 모든 종교가 레벨이 있었나? 인간의 도덕 점수를 매기는 레벨이 있었냐고? 성령을 직접 눈으로 보게 해줬나? 천사를 직접 넣어주고 빼고 했나? 축복을 줬나? 이게 뭐 하는 사람들이야? 내가 왔으면 이제 알아봐야 되잖아. 나를 어떻게든 엄해가지고 집어넣을 연구만 하고 앉아있나? 그러면 이 지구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